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십칠일 오후입니다. 선거 팔, 구, 삼십, 삼십일, 일, 이 닷새 남았습니다. 대선은 어? 싫든 좋든 비판하고 비난할 게 있든 일단은 뭉치는 겁니다. 대선 주자가 김문수라 그래도 부실하고 어? 윤 어게인을 외쳤다 그러더라도 일단 뭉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대선 패배하든 승리하든 그때 가서 공과를 따지고 어? 비판을 해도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오늘까지도 저놈 한동훈에서는 저 자식 때문에 저 새끼 때문에 산산조각이 나고 있어요. 근데 안철수 같은 경우가 천진난만하게 웃으면서 지금 어? 김문수의 선거운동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죠. 첫째, 지금은 심각한 위기 상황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이재명 시대가 도래합니다. 안철수는 심각하게 이재명을 조질 때라도 조져야 됩니다. 왜 이렇게 웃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웃습니까? 연단에 선 사람들은 핏대를 팍팍 올리면서 칠 때 확실하게 쳐야 됩니다. 음? 지금 안철수에 대한 아스팔트 우파, 극우, 앵그리 유튜브, 유튜브를 보시는 나이 드신 분들이 안철수를 연호하기 시작했죠. 근데 그거 별 효과 없을 겁니다. 어? 안철수에 대해서 좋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안철수가 당대표 선거에 나오면은 총 대선 패배 후에 고고티비는 안철수를 지원한다 그랬습니다. 누구보다도 안철수가 필요해요. 근데 지방선거 참패라는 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안철수가 지금 윤석, 아니, 그 김문수의 선거운동을 적극 지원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오늘도 한동훈이라는 놈이, 어? 아니, 어제 그, 그, 그 강북 유세에 가가지고 김문수 앞에서 김문수를 공격하고 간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유세, 유세 안, 하, 안 하겠대요, 이제부터. 어? 명분은 윤상현을 들여가지고 그랬다는데, 그거는 트집 잡히고, 어? 그냥 보수 우파, 강성 우파, 앵그리 유튜버, 또, 어? 티케이에서 한동훈을 갖다가 조롱을 하고 있죠. 욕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안 한다는 겁니다. 거기서 안철수가 대비된다는 거죠. 어? 그런데 말입니다. 이 대선은 패배하게 돼 있어요.
이준석이가 김문수로 단일화 해도 져요. 또 이준석이로 김문수가 단일화 해도 져요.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까? 이것은 탄핵과 계엄과 윤석열 삼 년의 국정 파괴, 국가 파괴에 대한 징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안철수가 오늘까지도 동남풍이 불고 있으니 이 적벽대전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거죠. 이준석이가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고, 한동훈이 어? 어제 선거 유세 김문수하고 선거를 합동 유세를 했다 그래가지고 고맙다 그럽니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고고티비가 어? 제시한 게 있어요. 요번에 조기 대선을 돌파하는 방법, 안철수가 이재명과 한동훈이만 조져라. 응? 다른 건 필요가 없다. 근데 너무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한동훈이를 조지질 못해요. 근데 오늘 영상을 보면은 어제 강북 유세 보면은 우회적으로 한동훈을 조지는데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조져야 됩니다. 당권 욕심이 있고 자기 대권 욕심이 있으면은. 영상 보고 갑니다.
이재명은 이제 명이 다 했습니다. 티비 토론 많이 보셨을 겁니다. 거기서 정말 모든 질문에 대해서 차분하고 침착하고 논리적으로 그렇게 답변하는 후보 누구였습니까? 김문수 후보죠? 그런데 그와 완전히 반대로 정말로 억지 부리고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말만 하는 후보 누구였습니까? 이재명 후보죠? 자, 가짜 총각, 가짜 검사 누굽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명이 끝난 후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옛날 임진왜란 때 명량대전 아시죠? 그때 이순신 장군처럼 지금 대장선을 타고 김문수 후보가 앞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똘똘 뭉쳐서 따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반드시 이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우리가 가진 재산들 두 배 이상 늘려줄 성장정책 고민하는 후보입니다. 정말 우리가 해서 우리 재산 불릴 수 있는 그런 후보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재명 후보는 우리나라에 돈이 있든 없든 없으면 빌려가지고 그냥 나눠주는 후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남미 선진국 중에서 급속도로 후진국으로 추락한 그 나라와 똑같은 전철 밟게 됩니다. 우리 그렇게 만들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빚 누가 갚습니까? 우리 이공삼공 우리 미래 세대가 갚습니다. 그런 일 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나라 제대로 잘 살게 만들려면 정말 김문수 후보 같은 정말 훌륭한 후보, 파도 파도 미답만 나오는 파파미 후보, 김문수 후보 꼭 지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보셨죠? 저는 왜 이렇게 웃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천성입니다. 천성. 남한테 싫은 소리 못합니다. 어? 남을 공격을 못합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면 이재명만 공격하죠. 맞아요. 어? 이재명 공격하는 거 맞아요. 여기서 한동훈이가 쓸고 지나갔을 거예요. 몇 분에 일, 이 분 했어요. 걔가. 어? 욕만 들이 얻어먹고 갔죠. 어? 근데 안철수가 김문수의 지지를 하고 이재명이 저거 되면 이재명 망했다 이제. 명을 다 했다. 어? 그러니 그 밑에 연단 아래에 있는 극우 어? 강성 유튜버 아스팔트 우파들이 안철수를 연호하죠. 뭘 해야 되느냐 안철수가. 어? 불과 일주일 후에 대선 패배 후를 봐야 됩니다. 지금 안철수가 하는 거 보면 당권 욕심이 있어요. 당권 욕심이 있는데 지금 당권 투쟁에 들어갔어요 벌써. 제가 언제까지 한동훈이라는 그 껍데기를 갖다가 방송할지 모르나 저도 기가 찹니다. 그놈을 언제까지 조져야 될지. 오늘 이 친한계 뜰거지들이 윤석열 뜰거지는 이제 끝난 거예요. 그 아무리 공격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는 친한계 뜰거지들 조경태부터 누구 나왔어 오늘? 어? 조경태부터 우재준 이놈은 누구야? 어? 정성구, 진종오, 어? 한지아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이제부터 어? 선거운동을 중단하겠대요. 어? 안철수의 성격상 이런 애들을 같은 내부 애들을 공격 못하죠. 그건 이걸 공격해야 돼요. 어? 당권 욕심이 있으면은 두고 보십시오. 이번 대선 필표 나오면은 한동훈과 한동훈의 떨거지들은 김문수를 공격할 겁니다. 김문수가 대선 패배 후에 얼마 동안은 또 영향력을 유지할 거예요. 그 이후에 또 당권 투쟁에 들어가면은 나경원이 또 난가? 또 윤상현이도 한번 해보자 나올 거고, 어? 다 거기 복선을 깔고 있죠. 그럼 안철수도, 어? 당권의 욕심이 있나 봐요. 요번에 보수, 우파, 티케이, 강성 우파한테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어? 이 한동훈의 떨거지들을 보면은 기가 찹니다, 저는. 어? 아니, 한동훈이가 뭡니까, 도대체? 어? 이 조경태라든가 한동훈의 떨거지 뭐 뭐 뭐 이게 누구야 이거? 우재준, 정성국, 정병국, 뭐 정성국, 진종오, 한지아, 뭐 배현진 이런 것들이 이준석만 공격하죠. 어? 이준석이가 단일화 해가지고 국힘에 들어와가지고 접수하니까 한동훈이를 갖다가 어, 당대표 자기 대권 주자로 못 올까죠. 그래도 끝난 거예요, 한동훈이는. 그럼 제가 그랬죠. 대선 전부터. 안철수에 한 번에 더 기회는 있다. 삼 년 본다 제가 그랬어요. 어? 그럼 안철수는 와신 상담을 해야 됩니다. 곰의 쓸개를 씹을 정도로. 웃으면서 지금 선거운동할 때가 아니에요. 그리고 안철수가 하는 전략이 일부 맞는 것도 있어요. 한동훈부터 들어갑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제 그 경북 강북 유세에서 한동훈이가 그거 한동훈이가 김문수 연단 올라와서 김문수와 대선 후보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내려간 거예요. 어? 그런데 한동훈이가 함께 해줘서 고맙다. 그게 왜 고맙죠? 어? 그러니까 안철수는 이렇게 정도뿐이 말을 못하죠. 어? 그래 어제 같은 경우 지금 앞에 영상 붙였으니까 이재명은 명을 다했다. 잘못하면 안철수 명이 또 다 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요. 그러면은, 음? 자, 봅시다. 안철수가 삼 년 전에 윤석열하고 단일화를 해주면 뭐 지지자들의 한 칠, 팔 퍼센트 됐어요. 그 당시에. 지지자들 다 동하게 했어요. 사전선거 하는, 하는 날 단일화를 시켜줬어요. 만약에 그거 안 해줬으면은 윤석열 정부가 탄생 안 되고, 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더라도 보수 국힘이 재개할 기회도 있었고 이재명 끝났어요. 걔도. 뭐 오 년 임기 못 채우고, 어? 그 미천이 없는 애예요. 미천이. 그럼 안철수가 그 당시에 어? 단일화를 해줬잖아요. 그 프레임은 못 벗어납니다. 그때 단일화해주고 그대로 있으라고 내가 일 년 동안 외쳤어. 그럼 지금 이준석한테 가는 표가 중도 진보층 합리적 보수의 지지력이 안철수한테 왔을 거예요. 응? 근데 그런 거 다 까먹고 왜 이렇게 웃으면서 사는지 이해가 안 가요. 참고로 요새 고고티비는 안철수하고 연락 안 합니다. 하는 거 봐서 지지 지원할 거지 하는데, 그러면은 한동훈이가 어제 온 거는 깽판 놓은 거예요. 김문수한테 온 거는 이름도 없는 어, 선거복을 입고 나와서 친윤 청산해라, 부정선거 없다, 청산해라 그러고 왔죠. 그런 거 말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응? 그럼 안철수는 이제부터 한동훈을 공격해야 돼요. 당권이 욕심이 있다면은. 근데 그거는 또 못해. 어? 한동훈한테 고맙다 그래. 그런데 지금 이준, 이재명을 공격하는 건 맞죠? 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선거 승패에 따라서 승패를 떠나서 이재명을 조져야 되는 거 맞아요. 어? 근데 안철수가 이재명을 조지는 게 한동훈이가 그냥 무조건 이재명 안 돼. 뭐 백이십억, 호텔 경제학, 뭐 대법관. 그거보다 안철수가 말하는 훨씬 진폭이 넓죠. 웃지 말란 말이죠. 어? 지금 국힘이 완성하고 대성할 분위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안철수가 매일매일 페이스북을 냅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안철수가 페이스북 내는 거 좋아. 근데 한동훈이가 하는 것보다 언론 노출도가 적어. 어떻게 된 게. 응? 그래도 있어. 오케이. 좋다 이거죠. 이재명이한테 이재명이가 등록한 입법, 사법, 행정부가 모두 이재명을 신성시하는 신흥 사이비 종교 국가가 탄생할 것이다. 맞죠? 어? 이재명이 지금 어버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과정이 사이비 종교 국가를 탄생시키는 윤석열과 한동훈이었어요. 응? 근데 지금 그걸 갖다가 안철수가 대선 운동 과정에서 비판하거나 비난할 수는 없죠. 그러면 이걸 누구한테 넘기느냐? 사이비 종교국가가 이재명에서 탄생할 거니 이걸 만든 애가 한동훈이에요. 한동훈이에요. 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이가 만든 국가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근데 한동훈이한테 자꾸 고맙다 그래. 선도위 들어오라 그래서 한동훈이가 안철수 말을 들은 게 아니라 지 면피를 위해서, 지 당권을 위해서 들어왔어요. 근데 오늘부터 안 한대 또 선거운동을 광주에 가서 사전투표하겠대. 그게 뭐예요? 당권 투쟁이죠, 그놈아. 당권 갖겠다는 건데 이게 문제가 심각해. 그 다음에 이 페이스북을 보면은 그래, 안철수가 부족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coughs> 한동훈과 이재명만 조지라 그러는 건 좋은데 왜 한동훈을 안 조지는지 모르겠어요? <coughs> 대한민국 청년까지 평가하는 선동과 이재명 후보는 절대 안 된다. 한동훈 전 대표께서 늦게나마 함께해 주셔서 고맙다. 이준석 후보께서는 승리의 동남풍이 되어 주십시오. 이게 오늘 쓴 건데, 응? 그리고 지가 내가 의사인 줄 의사라서 아는데 이재명 저거는 맨날 거짓말만 하는 거다. 어? 병적인 거짓말장이다. 그러는데 맞아요. 어? 준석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준석이는 왜만 물어봐요. 왜만. 어떻게가 없어요. 응? 한동훈 적어도 맨날 거짓말만 해요. 지가 모든 걸 이겼다 그러죠. 지가 모든 걸 해냈다 그러죠. 어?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좋다 이거예요. 단일화. 응? 단일화를 어, 시키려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는 거 좋아요. 어? 근데 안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 잘할 거예요. 이준석하고 단일화 해봐야 안 된다는 거 알 거예요. 아는데 지금 적극적으로 선거운동하는 것까지 좋아요. 어? 자, 봅시다. 홍준표는 정계 개편을 시도할 거예요. 이제 이, 이때까지 그냥 이렇게 <coughs> 이준석의 투표는 사표가 아니라 미래 투표다 그랬으니 국힘에서 안 받아들일 겁니다. 그럼 이준석을 통한 정계 개편이 들어가요. 그럼 안철수 그런 생각 해야 돼요. 안 할 리가 없죠? 근데 왜 이렇게 웃으면서 천진난만히 웃으면서 선거운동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심각하게 못합니까? 어? 국가가 위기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나라 엉망되고 사이비 종교국가가 되고 후진국으로 간다고 말을 하지 않아요. 이런 걸 심각하게 이야기 못합니까? 어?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준석이 끝났어요. 이준석은 안 해요. 단일화. 그건 처음부터 결정된 거예요. 응? 오늘까지도 안철수가 이준석이가 동남풍이 되더라. 적벽대전에 동남풍이 불어가지고 제갈공명이 대승한 거. 이준석이가 동남풍이 되달라는 건, 어? 뭐 손권을 물리치는, 아니, 조조를 물리치는 동남풍. 이준석은 벌써 동남풍이에요. 동남풍. 이준석이는, 어? 동남풍을 지가 만들고 치고 있다고. 근데 저 이게 이해가 안 가요. 누가 이런 그 페이스북을 써주는지. 어? 일단 김문수를 위해서 열심히 선거운동하는 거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응? 좀 생각을 하고 써야 되는데 간단 명료하게 그냥 좀 싸구려 말로 치면 돼요. 어? 당장에 일주일 날 후에 일어날 사태예요. 그때 가서 또 안철수가 어? 어떻게 할 거예요? 김문수가 안 나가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김문수는 세계를, 세, 우리나라를 리드할 그런 인물이 아닙니다. 동훈이가 껍데기고, 응? 지금이라도 안철수는 준석이에 대해서는 중립을 지키고 가만히 있고, 동훈이만 패야 돼요. 동훈이만. 재명이하고 동훈이만 패야 돼요. 어? 그게 안철수가 사는 길입니다. 이재명이가 명예 다 했다. 이재명이가 무슨 명이 다 해요? 이제부터 개시대가, 걔 목숨이 그냥 연장되고 개시대가 열리는데 왜 이렇게 웃으면서 하죠? 저는 이게 큰 불만이에요. 정치인의 생명은 어? 칠 때 치고 빠질 때 빠지고, 그리고 심각해야 돼요. 군중에 취하면 안 됩니다. 안철수 밑에 안철수를 연애하고 김문수를 연호한 사람들은 안철수 팬들이 아니에요. 이럴 때에 한번 기를 보이는 거예요. 기계를. 어? 이재명 치면서 한동훈 치면서 엄숙하게 심각하게 독하게 화를 내면서 공격을 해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안철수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잘 되라고 계속 이러는 거예요. 지금 뭐예요? 김문수보다 한동훈이 기사가 많이 나오고, 어? 김문수보다 이준석 기사가 많이 나와요. 그것을 안철수가 중심을 잡고 양쪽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게 김문수를 도와주는 거고, 결국에는 그게 결국 안철수가 사는 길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 아프네.